2025 야구 FA 시장이 막바지에 이르고 미계약 선수는 아직까지도 5명이나 남아 있습니다. 대부분의 구단들이 1월 말 스프링 캠프를 떠나기에 그 전에 계약을 마치는 것이 가장 중요할 텐데요. 일부 선수들은 협상의 속도를 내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서로의 생각차가 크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고향팀에서 불꽃이 타올랐던 서건창 역시 원소속 팀인 기아 타이거즈와의 입장차가 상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12월 미국에서 열린 메이저리그 윈터 미팅에 참석한 심재학 기아 단장과 서건창의 에이전트가 현지에서 만나 협상을 했지만 서건창 측이 제시한 금액이 기아에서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조건이라고 알려지면서 선수 측에서 무리한 요구를 한 것이 아닌지에 대한 의문이 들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선수 입장에서야 생애 첫 FA 권리 행사이고 4년 끝에 신청한 팔기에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고 싶어 하겠지만 구단 입장에서는 큰 금액을 지출할 만큼의 능력치를 보고 있지 않는 분위기로, 특히 기아는 구단의 기조가 확실하기에 정해놓은 금액 그 이상은 허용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협상 초반 서건창 측이 상당한 금액을 제시했지만 이후에는 한 발 물러서면서 단년 계약에 10억 이상을 요구했다는 이야기가 들리지만 기아 구단에서는 단년 계약을 원하지 않고 있으며, 기아 구단 입장에서는 2024 시즌 반짝 올라왔기에 다음 시즌에도 이어질 수 있을지 의문 부호가 있고 단년 계약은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인데요. 특히 단년 계약이 필요할 만큼 팀의 중심인 선수라면 FA 시장이 개장된 이후 곧바로 협상에 들어갔겠지만 그 정도는 아니기에 기아에서 협상을 뒤로 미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에서는 유망주를 올려야 하는 팀 입장이 있기에 아무리 베테랑 선수라 할지라도 있으면 좋지만 꼭 필요한 선수가 아닌 선수를 단년 계약까지 하면서 잡아야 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는 말도 나오고 있고, 방출된 선수 받아들이면서 1년 뛰고 FA 신청하면서 돈 더 달라는 선수를 잡을 필요는 없다는 강한 비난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만약 FA 신청하지 않았다면 적당선에서 구단과 재계약 협상을 하고 팀에 남을 수 있었던 상황이기에 서건창을 향한 아쉬운 마음이 큰 것도 있는 듯합니다. 기아 구단에서도 몇 차례 만남을 가졌지만 서로가 생각하는 금액의 이견이 상당했다는 후문이 나왔고 단순하게 해결할 수 있는 금액차가 아닌 것만은 확실해 보이는데요. 더군다나 샐러리캡 한도가 여의치 않은 상황에서 선수 측에서 원하는 금액을 고집하고 있기에 협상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기아는 내년 시즌이 끝나면 외야수 최원준과 내야수 박찬호, 투수 조상우와 양현종 등 핵심 선수들이 FA 자격을 얻게 되고 2025 시즌뿐만 아니라 그 뒤를 생각해야 하기에 구단 입장에서는 이미 정해진 금액 이상은 계약이 어렵다는 입장으로 보입니다. 선수 측에서는 최근 4년간 떨어지던 그래프를 반등시켰다는데 의미가 클 것으로 예상되며 그 자신감이 FA 권리를 행사한 것으로 기아 입단 당시에 기대치를 해낸 것만으로도 충분히 원하는 금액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이 있었을 텐데요. 입단 당시 서건창은 연봉 5천만 원, 옵션 7천만 원에 입단 계약을 했고 24시즌 124경기에 나서면서 타율 0.311, 1홈런 26타점으로 연봉의 옵션 값은 다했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반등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준 기아이기에 일부에서는 FA 권리를 행사하지 않고 재계약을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사실이며, 협상 테이블에서 변화가 없는 상황에 선수의 에이전트에서 다른 구단과도 협상을 하는 등 이래저래 뛰어다니는 모습이지만 아직까지 유의미한 결과는 없어 보입니다. 어느덧 36세라는 적지 않는 나이와 1루와 2루에 한정된 포지션에다가 2024 시즌에도 수비에서는 불안한 모습을 보였고 5시즌 만에 3할 타율을 회복했지만 주전으로 뛴 성적도 아니기에 FA 시장에서 시급한데도 서건창을 원하는 팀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요. 현실적인 방향성은 원소속팀인 기아에 잔류하는 것이지만 아직까지 선수 측에서는 현실을 바라보지 못하는 모양새입니다. 약 10년 전의 모습이었다면 너도 나도 데려가려고 했을 테지만 겨우 고향팀에서 불꽃을 태운 선수에게 의지하려는 팀은 없을 것입니다. 아무쪼록 FA 미아가 되지 않는 현명한 해답을 찾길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